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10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1경기 토트넘 vs 알크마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토트넘은 카라바흐전 승리에 이어 페렌츠바로스 원정도 승리하며 선두권으로 치고 올라왔다. 첫 경기에서는 전반 센터백 드라구신의 퇴장이 나왔지만 3골을 몰아치며 승리했고 헝가리 원정에서도 승리했다. 그리고 휴식기 이후 나선 첫 경기에서는 돌아온 손흥민의 맹활약 속에 웨스트햄을 완파했다. 역습 위주의 지난 시즌 운영을 버리고 쿨루셉스키와 메디슨을 중앙에 배치한 공격적인 운영을 했는데 화력이 살아났다. 사양 어웨이 분석 알크마르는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리그에서 무승에 그치는 데다 유로파에서도 원정에서 빌바오에 패했다. 페럿이 최전방에 나서 힘을 내고 있긴 하지만 이선의 지원이 불안하고 수비도 초반에 안정감을 잃었다. 이 경기는 우승 후보 상대로 나서는 원정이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수비적으로 패하지 않는데 치중할 것이다. 토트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알크마르는 미나스와 클라시에 등 에레디비지에 정상급 중원 조합이 있다. 그러나 파페 사르와 비수마의 수비 지원 아래 쿨루셉스키가 공격 상황을 이끌 토트넘을 제어하기 어렵다. 베르너와 솔랑케의 마무리도 있을 토트넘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2경기 리옹 vs 베식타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옹은 유로파 리그에서 2경기 동안 36개 팀 중 전체 2위를 기록했다. 레인저스 원정에서 라카제트와 포파나가 모두 멀티골을 터뜨리며 대승했고 그리스 강호인 올림피아코스도 제압했다. 파리와 모나코가 주도하는 리그앙 순위 경쟁에서는 다소 뒤처져 있지만 중 상위권을 넘보고 있는 등 초반 출발이 좋다. 마티치를 제외하면 부상자가 없기에 풀전력으로 경기에 나서고 칼레타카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베식타스는 아약스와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모두 3실점 이상하며 완패했다. 튀르키예 리그에서도 갈라타사라이와 페네르바체의 질주를 바라보는 입장인데 돌아온 유로파에서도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 임모빌레와 라시차, 하파 실바 등 좋은 공격진을 보유한데 다 우드오카이의 수비 존재감도 있지만 강팀 상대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 리옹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리옹의 승리를 본다. 베식타스가 수비 일변도로 나서면 홈팀의 공격 전개도 어려울 수 있다. 그러나 이미 2패를 안고 있는 베식타스기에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이고 상대의 역습 상황에서 허점을 노출할 수 있다. 베레타우트와 톨리소가 역습 전개를 할 것이고 벨라마와 세르키가 돌파로 기회를 노릴 리옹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3경기 페네르바체 vs 맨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페네르바체는 트벤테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며 이 경기에서 승점 4점을 기록 중이다. 자국 리그에서는 갈라타사라이에 1위를 내준 상황이지만 크게 차이가 안 나고 있고 유로파에서도 순항 중이다. 튀르키예 대표팀의 주전 윙어 경쟁을 하는 카베치를 필두로 모로코를 월드컵 4강으로 올려놓은 엔 네시리, 세르비아의 자존심이 있던 두산 타디치 등 막강한 공격진이 있고 에딘 제코는 여전히 한 시즌 20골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다. 사양 어웨이 분석 맨유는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브렌트포드에 역전승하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 가르나초와 회룬이 후반 연속골을 터뜨리며 상대에게 패배를 안겼다. 최근 리그 부진은 물론 유로파 2경기에서도 승리가 없었는데 반등의 신호탄을 쐈다. 단 이번 원정에서는 변수가 있다. 팀 공격을 책임지는 페르난데스가 징계로 인해 결장하기에 에릭센이 공격 상황을 이끌어야 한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페네르바체는 맨유를 잘 아는 프레드를 비롯해 스지만 스키와 암라바 등이 중원을 두텁게 하며 상대의 중원 공세를 저지할 수 있다. 또 지쿠와 베카오 등 사이즈 좋은 최종 수비수가 회룬과 저크지와 피지컬적인 대결이 가능하다. 맨유도 상대의 역습에 대비해 수비적 움직임이 필요하기에 라인을 올리기 어렵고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4경기 말메 vs 올림피아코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말메는 스코틀랜드 강호인 레인저스에 패했지만 카라바흐 원정을 승리하고 유로파 첫 승을 신고했다. 팀의 주포이자 스웨덴 리그 최고위 공격수인 보테임이 두 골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를 견인했다. 유로파 레벨에서 공격력이 돋보이는 건 아니지만 얀손과 로슬러 등 2m에 육박하는 장신 수비수들이 버티는 수비는 안정적이다. 이 경기는 홈이기에 크리스티안센이 측면에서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올림피아코스는 리옹 원정 패배 이후 나선 홈경기에서 포르투갈 강호인 브라가를 완파했다. 최전방 공격수인 엘카비가 멀티골을 폭발했고 해제와 치키뉴 등의 중원 지원이 좋았다. 단 이번 일정은 원정이기에 무리한 공격 운영보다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으로 상대의 골문을 열려 할 것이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말메는 북유럽 특유의 선 굵고 거친 수비로 전력이 더 좋은 팀들 상대도 잘한다. 이번 일정은 홈이기에 팬들 앞에서 그런 장점을 더 극대화할 것이다.
단 해제가 중원에 나서 상대의 중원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카르모와 오르테가 등이 수비에 집중할 올림피아코스 상대로 승점 3점은 어려워 보인다. 스님토토 추천픽 5경기 빌바오 vs 프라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빌바오는 로마 원정에서 승점 1점에 그쳤지만 에레디비지의 강호인 알크마르를 완파했다. 이나키 윌리엄스와 산세트의 연속골이 터졌기에 유로파 초반 순항 중이다. 그리고 휴식기 이후 재개된 라리가 첫 경기에서 전반에만 3골을 터뜨리며 에스파뇰을 완파했으다. 수비의 팀이라는 인상이 강하지만 엄청난 화력을 자랑했다. 부상에서 돌아와 형인 이나키 윌리엄스와 함께 공격을 주도한 니코의 활약이 좋았고 갈라레타가 중원을 장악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슬라비아 프라하는 아약스와 비겼지만 루도고레를 잡았기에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 특유의 강력한 수비를 바탕으로 어느 팀 상대로 도 쉽게 리드를 허용하지 않았다. 수비 가담에 능한 중앙 미드필더 필립은 라인을 내리며 수비를 보호했고 홀시와 다비드 지마의 몸을 날린 수비도 탄탄했다. 빌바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빌바오의 승리를 본다. 슬라비아 프라하는 아약스전 무승부에 이어 리그 라이벌인 스파르타 상대로 승리하며 리그 1위를 유지할 정도로 페이스가 좋다. 리그와 유로파 통틀어 무패를 기록 중이기도 하다. 그러나 빌바오 원정은 쉽지 않다. 니코 윌리엄스와 이나키 등 형제 외에 도 베렌게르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공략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6경기 언더레흐트 vs 루도고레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안더레흐트는 페렌츠바로스전에 이어 라리가의 강호인 소시에다드를 잡고 연승에 성공했다. 토트넘을 비롯해 2승을 기록 중인 팀이 있긴 하지만 매우 인상적인 출발이다. 벨기에 리그에서는 5위에 머물러 있지만 유로파에서는 16강 직행도 노릴 만한 페이스다. 마츠 리치와 테로 등 중앙 듀오가 공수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고 바스케스의 마무리도 믿을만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루도고레는 불가리아 리그의 최강팀이지만 유로파에서 고전 중이다. 슬라비아 프라하와 플젠 등 체코 리그의 두 팀을 연달아 상대했는데 한 골도 넣지 못하며 승점 1점에 그쳤다. 알메이다와 비르티, 버돈 등 자국 리그 최고의 수비진은 상대에게 쉽게 무너지지 않았지만 비달의 돌파가 위력을 잃었다. 언더레흐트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안더레흐트의 승리를 본다.
피오트로프스키가 중원에 나서 경기 내내 최종 수비를 보호할 루도고레도 수비적으로는 버틸 힘이 있다. 그러나 비달과 르완 등 주축 공격수들이 안정적인 안더레흐트 상대로 존재감을 보이지 못할 것이다. 드레이어의 측면 지원 속에 바스케스가 문전을 침투로 넘어설 안더레흐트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7경기 금일 트벤테 vs 라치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트벤테는 대회 초반 스케줄이 좋지 못했다. 맨유를 원정에서 만나 야했고 튀르키예 2강인 페네르바체 전도 있었다. 그러나 두 경기 모두 승점 1점을 따내며 16강행에 대한 희망을 이어가고 있다. 힐거스와 살라, 에딘 등이 수비 라인을 지켜냈고 레기어의 중원 존재감도 좋았다. 그러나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승리가 필요하다. 홈에서 반버겐과 라츠, 람머스의 스리톱을 앞세워 골을 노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라치오는 키이우와 니스를 연파하며 유로파 선두로 올라섰다. 다른 2승팀들이 있긴 하지만 이 경기 골득실이 6이었다. 블라의 디아와 카스테야노스가 나란히 두 골씩을 터뜨렸고 자카그니와 페드로 등 이선 지원도 안정적이었다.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는 유벤투스에 분패했지만 경기 내내 번뜩이는 움직임을 보여줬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라치오는 귀행두지와 로벨라를 비롯해 중원에 나서 상대의 중원 공세를 저지할 안정적인 미드필더 조합이 있다. 스테인이 공격을 주도하며 상대의 빈틈을 노릴 트벤테 상대로도 원정에서 쉽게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라치오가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며 승점 1점을 가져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